수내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잠. 자기 싫어. 돌덩이처럼 가만히 있는 건 싫어. 근데 막상 누우면 낙엽이 떨어지듯 스르르륵 잠든다. 띠리리링 알람 소리. 일어나기 싫어. 겨울잠 자는 곰처럼 누워있고 싶다. 잠은 나무 같다. 어떨 때는 가만히, 어떨 때는 바람에 사사삭. 그러다가 낙엽처럼 후두둑 잠에서 깨어난다.
가을에 대하여. 엄도원. 단풍잎이 떨어질 때쯤 나는 가을을 생각한다. 그것을 그리고 쓰며 함께 걷는 법을 배운다. 가을에 대하여. 저기 사람들이 기뻐하고 슬퍼할 때쯤 나는 삶을 본다. 그것을 만지고 느끼며 사랑하는 방법을 배운다. 삶에 대하여.
소음, 문지윤. 창문을 내다보니 나보다 먼저 올라간 물방울. 나도 물방울 따라 하늘을 훨훨 날고 싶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아. 물방울이 줄 따라 걸으면 그 옆에서 나도 걸어서 하늘을 날면 물방울들은 똘똘 뭉쳐서 하늘의 장식으로 남을 때 나는 외로이 혼자 남아 걸어가겠지.
연필, 김예선. 떼굴떼굴 잡고 싶지 않은 연필. 잡으면 안 되는 연필. 굴러가다가 내 손으로 찹찹찹. 잡으면 공부 폭탄 세례. 잡으면 지옥 구경. 안 잡아도 지옥 구경.
지우개 김영 지우개 김영인. 네모난 지우개 맨날 잃어버린다. 네모난 지우개 다 쓴 적 한 번도 없다. 네모난 지우개 오늘도 새로 산다.
네.
아무것도 하기 싫다. 유아현. 나뭇잎은 버틸 만큼 버텼다. 나도 버틸 만큼 버텼다. 오늘 난 불덩이. 휴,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난 불 밖에 나온 오징어. 흐느적 흐느적 세워놔도 철푸덕 계속 쓰러지는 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도토리야, 도토리와의 이별. 유경민. 어느 날 갑자기 내 발밑에 뒹구르륵 도토리 하나. 우리 같이 팽이처럼 빙글빙글 미끄럼 주르르륵. 해도 다시 뜨고 계절도 다시 돌아오는데 너는 왜 안 돌아오니? 다시 돌아와 나의 친구 도토리.